요즘 비상금대출 초간단 해결법이 인기입니다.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비상금대출을 찾으시는데 쉽게 나오지 않아요. 남들이 하면 쉬워 보이는데 내가 하면 거절이 나오는 게 비상금대출입니다. 그렇다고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10만원, 20만원 꾸는 것도 부끄럽죠? 그럼 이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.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비상금 대출이 아닙니다. 나도 모르게 숨어있는 한도를 이용한 거래로 현금을 만드는 방법이에요. 한도, 거래, 현금 뭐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잘 들어보세요. 우리가 가지고 있는 휴대폰을 보면 누구나 통신사에 필수로 가입이 되어 있죠. 모든 통신사에서는 소액결제 그리고 콘텐츠 이용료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두 개의 한도를 합치면 총 200만원 정도입니다. 이 두 한도는 한번 사용하면 끝이 아니라 매달마다 200만원씩 다시 충전돼요. 바로 이걸 이용해서 달마다 쓸 수 있는 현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 소액결제 한도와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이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휴대폰 결제로 구매합니다. 200만원치 모바일 상품권이 내 수중 안에 생겼고 다음 달 갚아야 하는 휴대폰 요금이 200만원이 됐습니다. 그 다음 모바일 상품권을 상품권 매입 업체에 바로 판매하는 거예요. 수수료를 제외한 현금을 입금받을 수 있고 휴대폰 결제 대금을 다음 달에 납부하면 됩니다. 거절될까 걱정이고 심사까지 받아야 하는 비상금 대출보다 이 방법은 상품권을 팔 수 있는 곳만 찾으면 신용점수가 깎일 일도 없고 대출 이력에 남지 않으면서 현금을 만드는 쉬운 방법이에요. 그럼 상품권을 어디서 사고 어디에 팔아야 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. 제가 구매와 판매 모두 쉽게 안내받을 수 있는 홈페이지 링크를 하나 남겨둘게요. 여기 눌러보면 상담 버튼이 있을 거예요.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면 A부터 Z까지 안내해주니까 은행 앱에서 비상금 대출을 받는 것보다 쉬우실 거예요. 요즘 비상금대출 거절이 심해졌는데 이 방법도 언제까지 가능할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그러니까 막히기 전에 돈 필요할 때 한 번씩 써보세요. 이상으로 궁금한 비상금이었습니다.